예, 매일경제 성송입니다. 오늘 대통령님께서 모두 발언에서 좀 물가 안정 부분을 좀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요. 좀 구체적으로 좀 논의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대통령님께서 비공개 국무회의에서 물가 안정 관련해 뭐 당부나 지시사항 있으셨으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통령 영안 스물네 건 중에 어, 탄력세율과 할당 관세 관련 부분은 어, 물가 안정과 민생 회복을 위해서 어, 좀 긴급하게 안건으로 올라온 내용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국무회의 내용에 어느 정도 이미 반영이 되어 있고 이런 법안들이 올라온 이유도 지금 질문하신 것과 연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네, 그, 네, 먼저 하시죠. 네.
예, 머니투데이 이영광입니다. 연일 고생 많으시고요.
네.
대통령께서 회의 중에 단일 부처에 매이지 말고 부처 간 협의로 해결책을 찾되 조정되지 않으면 대통령이 꼭 알려달라.